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 5월에 등록한 2021년 형식의 2.5 터보 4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가득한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전자 서스펜션, 그리고 20인치 휠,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고객님들 편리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추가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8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도 잔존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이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럽고 그리고 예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멜버른 그레이 색상의 무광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럽고 그리고 더욱더 스포티한 느낌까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더욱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그리고 스포티한 느낌까지 느끼실 수 있는 멜버른 그레이 색상의 무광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먼저 본넷 상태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 자세히 보셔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백환상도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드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확인시켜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보시면 20인치 휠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휠 복원도 깨끗하게 마친 차량인 만큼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이 궁금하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모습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검은색 내장재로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옵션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한 승차감에 편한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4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이 되고요. 고객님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역시 여기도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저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고급스럽고 정말 매력 있는 색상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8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와서 신차 보증도 잔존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고객님들 편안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입니다. 단순하게 커버만 교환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다른 곳들은 데미지가 전혀 없다 보니까 신차 보증도 모두 무난하게 받을 수 있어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자세히 보셔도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제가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앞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 때문에 고급스러운 촉감과 고급스러운 시각적 효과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옵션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옵션 때문에 더욱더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편안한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사용할 만한 도입 부분도 보시면 작은 주름만 조금씩 있을 뿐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파피로 패키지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83,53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잔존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온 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날씨는 맑고.
그리고 핸들 커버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손톱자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차량의 속도도 전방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뿐 아니라 안전하게 주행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녹화되는 빌트인 캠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따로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4.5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넓은 화면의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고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도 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view, 그리고 내비까지 선명 화질의 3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터치식 공조 패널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가득한 옵션들도 편안하게 조작도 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센서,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다이얼 전자 기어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손 닿는 부분들이 고급 가죽과 고급 소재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만큼 고급스러운 촉감도 모두 곳곳에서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그만큼 고객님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 때문에 더욱더 즐거운 주행, 편안한 주행까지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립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은 작은 손톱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한 손잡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모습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고요. 제일 사용할 많은 도입 부분도 보시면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기 때문에 편한 착석감도 느낄 수 있지만 이 차는 전자 서스펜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한 승차감도 느끼실 수 있는 장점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도 왔습니다. 2열 armrest 비춰드리면 3단 열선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 각종 오디오 버튼까지 잘 잡고 있기 때문에 2열 또한 불편한 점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popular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2열 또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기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불편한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천정까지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오염도 전혀 없고요. 작은 이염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연한 재질 가죽 역시 여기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정말 좋은 차량이지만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주행까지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0년 5월에 등록한 2021년 형식의 2.5 터보 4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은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빌트인 캠, 그리고 20인치 휠, 전자 서스펜션까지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 약 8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신차 보증도 잔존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차량이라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럽고 정말 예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까지 느끼실 수 있는 멜버른 그레이 색상의 무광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검은색 내장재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라서 다른 곳들은 데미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모두 신차 보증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감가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서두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서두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